그 다음에 154쪽입니다. 자, 1번. 1차 방정식 4x 빼기 2y 더하기 1은 0의 그래프와 뭐하고? 평행하고 그리고 점 6, 마이너스 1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ax 빼기 y 더하기 b는 0일 때에 a 빼기 b의 값을 구하시오. 자, 얘랑 평행하대. 평행하다는 말은 기울기가 같다는 말이죠. 그럼 여기서는 기울기가 뭔지만 먼저 구하면 돼. 자, 기울기 빨리 구하는 방법은 마이너스 2분의 4. 바로 그건가? 부호 반대. 마이너스 2분의 4의 부호 반대니까 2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기울기가 2라는 거야. 이거의 기울기는 기울기가 2다. 그러면 기울기를 알 때 1차 방정식 어떻게 세우더라? 직선의 방정식을 y는 2x 더하기 b라 하자. 근데 이 직선이 점 6, 마이너스 1을 지난다 그랬죠. 얘가 1을 지나므로 b를 구하기 위해서 대입을 하면 되겠죠. 마이너스 2는 12 더하기 b. 그래서 b가 뭐가 나왔죠? 마이너스 14가 되겠죠. 그러면은 요거다가 마이너스 14를 대입하면은 y는 2x 마이너스 14가 된다고. 그런데 이 직선의 방정식이 얘래 는 0꼴로 고쳐야 돼요. 그럼 여기서 2x 빼기 14를 좌변으로 이항을 할 것인지 y를 우변으로 이항할 것인지를 따져봐야 되는데 여기 봤더니 마이너스 y야. 그러면 이 플러스 y를 우변으로 이항해야 마이너스 y가 되겠죠. 좌변을 우변으로 이항하는 거예요. 그러면 식이 어떻게 바뀌죠? 2x 그대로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4는 0이 된다고요. 자, 두 개 같아야 되겠죠? 그럼 a가 얼마가 돼야 돼? 2가 돼야 되겠죠. 아, a는 2구나. b는 14인가? 마이너스 14가 되겠죠. 마이너스 14가 되는 거야. 그래서 a 빼기 b를 구하라고 그랬으니까는 2 빼기 마이너스 14니까 16이 되겠죠. 답은 16입니다. 그 다음 2번 네 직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자, 얘는 y는 2야. 요거는 빼기 3을 이항해버리면은 x는 3이 되겠네. 요거 이항해가지고 계산하면은 x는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요거 이항하면은 x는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5가 되겠네. 그럼 x는 2, x는 3, x는 마이너스 1, Y는 2, x는 3, x는 마이너스 1, y는 마이너스 5. 이걸로 그래프를 그리면 되겠죠. 먼저 x는 3. 그러면 1, 2, 3. 이거 3이라고 치자. 그러면 x는 3의 그래프는 y축이 평행하게 되겠죠. 이게 x는 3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x는 2를 안 했네. Y는 2. Y는 2. 여기가 2라고 하자고요. 2. 2. 그럼 y는 2면은 x축이 평행하게 이렇게 그려야 되겠죠. 얘는 y는 2. 그리고 x는 마이너스 1. 여기 x는 마이너스 1의 그래프. 그리고 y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 그러면 이걸로 둘러싸인 도형이 직사각형이 되겠죠? 직사각형. 얘가 된다고. 넓이 구하라는 문제죠. 그러면은 가로의 길이는 얼마가 될까? 왼쪽으로 한 칸, 오른쪽으로 세 칸. 모두 몇 칸이 되는 거야? 네 칸. Y는 2죠. 위로 두 칸, 아래로 다섯 칸. 모두 일곱 칸이죠. 그렇죠. 그러면은 직사각형의 넓이는 4 곱하기 7 해가지고 28이다. 그 다음 3번. 일차방정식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상수 a와 b의 부호로 옳은 것은 단 c는 양수다. 자, 그러면 우리 여기서 기울기를 어떻게 구하죠? 기울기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에서 기울기는 b분의 a 부호 반대. 반대. 근데 이게 오른팔이야, 왼팔이야? 왼팔처럼 된 거니까 기울기가 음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또 여기서 y절편이 뭐죠? y절편. B분의 c의 부호 반대. 근데 y절편이 여기 있잖아. 0보다 작아요. 근데 c가 양수라고 그랬죠? 얘가 양이야. 이게 양. 근데 이 전체가 음이 되려면은 이게 양이고 이게 음이니까 얘가 양이 돼야 될까 음이 돼야 될까? 얘가 플러스야, 플러스. 그러면 음이 되려면은 마이너스가 홀수개 있어야 되거든요. 마이너스가 홀수개 있어야 돼. 이게 마이너스가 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된다고. 그래서 B가 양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여기서 아, B가 양이구나. 그래야 양분의 양. 그러면 양인데 이게 플러스고 플러스면 양이잖아. 근데 이게 있기 때문에 음이 되는 거야. 그래서 B가 양이다. B가 양이래. B가 양이고 여기도 B가 양이야. 플러스야. 그러면 A가 양이 돼야 될까? 음이 돼야 될까? 음이 되려면은. 이 0보다 작다는, 이 전체가 0보다 작다는 거야. 만약에 A가 음이면 음, 음, 양이 된다고. A가 양이 되어야 마이너스 하나밖에 없어서 음이 돼요. A도 양이라는 거죠. B도 양, A도 양. 그래야 양분의 양인데 마이너스를 붙여가지고 음이 된 거야. A도 양이 되는 거죠. 그래서 A도 양, B도 양. 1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 답이 1번이에요. 4번. 직선 y는 ax 더하기 3이 두 점 A 1,9, B 6,1을 이은 선분 AB와 만날 때 상수 A 값의 범위는, 상수 A가 기울기죠. 자, 이거 같은 경우 어떻게 한다 그랬죠? 대입을 하고 대입을 해서 A의 범위를 구한다 그랬죠. 처음 1,9를 대입해보자고. 그 다음에 대입을 하면은 9는 A 더하기 3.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A가 6이 나왔죠. 두 번째, 여기다가 누굴 대입해요? 6,2를 대입하자. 그러면은 1은 6a 더하기 3. 이항하면은 6a는 마이너스 2, a가 마이너스 3분의 1이 나오죠. 그러면은 이거하고 이게 나왔기 때문에 a의 범위는 마이너스 3분의 1보다 크거나 같고 6보다 작거나 같다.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날 때 상수 A 값을 구하시오. 자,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려면은 여기서 A 없는 요 두 직선의 교점을, 만약에 요 직선이 이거고 이 직선이 이거라면 요 두 직선의 교점이 존재할 거 아니에요. 기울기가 다르기 때문에 그 교점을 ax 더하기 2y는 18이 지나가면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고. 그럼 우리는 우선 요 두 직선의 교점을 구해야 돼. 구하는 방법은 연립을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연립을 해봅시다. X를 소거할까요? Y를 소거할까요? 자, Y를 소거하는 게 편하겠네. 다 3을 곱하자. 3을 곱하면은 4x 더하기 y는 13과 지금 5x 빼기 3y는 마이너스 5를 연립을 할 거예요. 연립. 그래서 다 3을 곱해버리면은 12x 더하기 3y는 39, 5x 빼기 3y는 마이너스 5. Y를 소거하려면 더해야 되겠죠? 17x는 34. 그래서 x는 2가 나오죠. X가 2가 나오면 대입하면 8이니까 y가 5가 되겠죠. Y는 5가 된다고요. 교점의 좌표가 2,5야. 요 두 직선의 교점의 좌표가 2,5야. 그러면 요 ax 더하기 2y는 18이 두 직선의 교점인 2,5를 지나면 돼요. Ax 더하기 2y는 18이 2,5를 지난다. 대입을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2a 대입하면 더하기 10은 18, 2a는 8, a는 4가 되겠죠. A는 4가 된다. 자, 두 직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자, x축에 이 두 점을 구해야 되겠죠. X축과 만나는 점, x절편 두 개를 구합니다. 그리고 두 직선의 교점을 구하면은 높이를 구할 수 있어요. 교점의 y좌표가 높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먼저 요거 두 개를 연립을 해가지고 교점을 구해봅시다. 빼기 4 이항하면 4가 되겠죠. 그래서 2x 더하기 y는 4 이항한 거야. 이것도 더하기 6을 이항하면은 x 빼기 y는 마이너스 6이 되겠죠. 두 개를 더하면 3x는 마이너스 2가 돼가지고 x는 마이너스 3분의 2가 돼요. X는 마이너스 3분의 2. 그래서 x는 마이너스 3분의 2를 대입해서 y를 구하면은 y값이 3분의 16이 나와요. 그러면 요 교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3분의 2, 3분의 16이 되는 거야. 그럼 요 높이가 마이너스 3분의 2일까? 3분의 16일까? 그렇지, 3분의 16이에요. 여기서 여기 마이너스 3분의 2, 여기 3분의 16이기 때문에 높이가 3분의 16이 되는 거야.
높이가. 그럼 우리는 요 밑변의 길이만 구하면 되겠네. 요 점은 요 직선의 x절편이야. 자, x절편 구하는 방법은 y를 0으로 놓는다 그랬죠? 그러면 x 더하기 6이 0이니까 x가 마이너스 6이 되겠죠? 요 점이 마이너스 6이야. 자, 여기서 x절편이면 y를 0으로 놓으면은 2x 빼기 4는 0이니까 x가 2가 되겠죠? 요 점이 2예요. 그럼 밑변의 길이는 얼마일까? 이쪽으로 두 칸, 이쪽으로 6칸이니까 모두 8칸이 되겠지. 8칸. 밑변의 길이가 8이 되는 거예요. 높이는 3분의 16이 되는 거고. 그래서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의 길이가 6칸, 2칸, 모두 8칸이니까 8, 높이는 3분의 16. 그러면 약분해가지고 요거 4가 돼가지고 3분의 64가 되겠죠. 3분의 64가 요 도형의 넓이가 됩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길이가 20cm, 30cm인 양초 A와 B에 동시에 불을 붙였다. 요 양초 A인데 얘는 분, 0분. 처음에 20cm에서 높이가, Y는 높이에요. B는 30cm짜리 양초였어. 그런데 불을 붙인 지 X분 후에 남아있는 양초의 길이가 Y고, Y는 양초의 길이야. 그리고 X는 X분 후에, 얘는 시간이에요. 두 양초의 길이가 같아지는 것은 불을 붙인 지 몇 분 후인지를 구하시오. 자, 높이가 같아지는 것은 이럴 때야. 높이가, 자, 여기는 다르잖아. 다르잖아. 여기 같아. 이럴 때는 또 달라요. 교점의 좌표를 구하면 되는 거야. 교점의 좌표를 구한 다음에 몇 분 후냐고 물어봤으니까 그때 교점의 X좌표를 구하면 돼요. Y좌표는 그때 높이가 되는 거고. 그러려면 교점을 구하려면은 방정식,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어야 돼. 그럼 먼저 A 양초의 식을 한번 구해보자. A 양초는 Y절편이 20이고 X절편이 40이야. 절편을 가지고 기울기 어떻게 구하지? 절편 가지고 X절편분의 Y절편 부호 반대. 그래서 이거의 양초 A의 기울기는 X절편분의 Y절편 부호 반대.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Y절편이 뭐야? 20이잖아. 그러면 기울기도 알고 절편, Y절편 아니까 식을 어떻게 세우죠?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더하기 20. 이게 양초 A의 직선의 방정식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양초 B에 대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때 기울기를 어떻게 구하지? 얘도 기울기. X절편분의 Y절편 부호 반대니까는 30분의 30의 부호 반대면은 마이너스 1이 되겠죠. 마이너스 1. 그리고 y절편이 30이야. 그러면 식을 세울 수 있죠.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30. 이렇게 두 직선을 방정식을 구했어요. 직선의 방정식을. 교점을 구하려면 연립을 해야지. 이것도 y고 y 같으니까 이걸 같다고 놓으면 돼요. 둘 다 같다고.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x 더하기 20이랑 마이너스 x 더하기 30이랑 같은 거야. 자, 풀고 싶은데 이게 분수니까 다 양변에 2를 곱하자고요. 2를 곱해. 그럼 마이너스 x 더하기 40은 마이너스 2x 더하기 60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2x를 이항하면 x가 되겠고 20이 되겠죠. x는 20이 되네. 자, 여기서 x는 20이야. 교점의 x좌표. 그럼 x는 20을 대입해봐. 마이너스 20 더하기 30은 10이 나오죠. y는. 그러면 이 교점의 좌표가 20, 10이라고. 그러면 이 20이 뭐야? 20분 후에 두 양초의 높이가 10cm가 된다는 거야. 물어본 게 뭐였지? 두 양초의 길이가 같아지는 것은 불을 붙인 지 몇 분 후였냐? 그럼 20분 후가 되겠죠. 답은. 문제가 만약에 이게 아니라 두 양초의 길이가 같아질 때 그 길이가 얼마냐? 그럴 때는 답을 걸으면 10cm. 높이가 같아지는 거가. 그래서 여기서는 답이 20분 후가 되는 겁니다.